자, 얘들아, 안녕. 자, 약수의 개수를 잘 모르는 친구들도 있으니까 약수의 개수 개념을 잠깐만 좀 할게요. 중학교 문제인데요. 약수의 개수는 첫 번째, 자, 소인수 분해를 먼저 합니다. 자, 소인수 분해를 먼저 한 다음에 지수에다가 일씩을 더합니다. 자, 그 다음에 그 지수의 씩 더한 거를 모두 다 곱합니다. 그게 바로 약수의 개수가 되는 거야. 자, example. 자, 예를 들자면 이십사가 있어. 이십사를 어, 소인수분해를 하면 이, 십이, 이, 육, 이, 삼 이렇게 되죠? 그러면 이의 세제곱에다가 삼의 일 제곱 이렇게 되는데 여기가 지수예요. 요게 지수, 조그만 숫자 요게 지수인데 여기다가 일씩을 더하는 거야. 그럼 일씩을 더하는 거니까 여기다가 일 더하면 사, 여기다가 일 더하면 이. 그래서 여덟 개가 약수의 개수라는 거야. 자, 우리가 요렇게 약수의 개수를 구하는 개념을 다 알고 있을 때 얘를 소인수분해가 아니라 인수분해가 돼야지 소인수분해가 되겠죠. 그래서 인수분해를 해서 여러분들이 소수로 난, 이렇게 소인수분해를 해서 지수에다 일씩을 더해가지고 곱한 거, 요걸 찾으라는 내용인데 지금 보니까 어, 요거를 기준으로 문제를 풀면 좋겠긴 하겠어요. 선생님 생각에는. 얘네가 가운데 있으니까 그냥 여러분 마음에 드시는 걸로 하셔도 되는데 선생님 이게 눈에 보여서 그래. 자, 삼백십을 x라고 놓을게요. 삼백십을 x라고 놓으면 얘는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될 거고 얘는 x가 될 거고 얘는 x 플러스 삼이 될 거죠. 그 다음 얘는 마이너스 삼천백이 있고 마이너스 십육이 더 있는 거죠. 여러분 이해되나요? 그러면 지금 x가 삼백십이니까 삼백십에다가 십을 곱하면 되니까 마이너스 십 엑스예요, 얘가. 그 다음 빼기 십육 이렇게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자, 그러면 앞에를 좀 정리를 좀 해볼게요. 여러분, 인수분해를 하기 위해서는요, 일단 얘네가 이렇게 덩어리를 정리를 좀 하시고 그리고 다시 묶으셔야 돼요. 왜냐면, 왜냐면 얘네가 어, 곱을 되어, 얘, 이, 왼쪽에 있는 애들은 곱으로 되어 있고 오른쪽에 있는 건 덧셈 뺄셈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그게 균형이 안 맞는다는 거지. 그 얘네들도 다 덧셈으로 다 풀어서 일단 한 덩어리로 덧셈 뺄셈을 정리를 다 해놓고 같이 인수분해를 다시 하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러면 요 앞에 걸 정리를 해야 되니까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랑 x 더하기 삼이랑 다시 곱해서 정리를 해보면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정리를 하자. 이렇게 천천히 해도 돼. x세제곱 더하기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십 엑스 마이너스 십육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 x 세제곱 더하기 x제곱 마이너스 십육 엑스 마이너스 십육. 어, 딱 보니까 네 개짜리 항이 나왔다. 항 네 개짜리는 선생님이 계속 얘기하지만 둘둘 짝꿍이거나 항, 둘, 셋, 넷은 둘둘 짝꿍일 수도 있고 셋 하나 짝꿍일 수도 있다고 했죠. 근데 여기 보니까 둘하고 둘하고 묶으니까 딱 보이죠? 안 보여요? 보여야 돼요. x제곱에 x 더하기 일이랑 마이너스 십육을 묶었을 때 x 더하기 일 이렇게 보이잖아요. 그럼 인수분해가 x 더하기 일 하나, x제곱 빼기 십육 하나 이렇게 인수분해가 된단 말이야. 그러면 x 플러스 x제곱 더하기 십육이 x제곱 빼기 십육이 x 플러스 사랑 x 마이너스 사랑 x 플러스 일이랑 이렇게 된단 말이죠. 근데 x가 아까 원래 뭐였어요? 삼백십이었잖아. 삼백십. 그럼 삼백십을 갖다가 넣을게요. 삼백십사. 여기는 삼백십, 삼백육. 십에서 사를 뺐으니까 삼백육. 여기는 삼백십일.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이제 소인수 분해를 해야 되니까 요거를 정리를 해보세요. 요렇게 정리해서 뭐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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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해서 소인수 분해하는 건 여러분들의 몫. 자, 소수는 자, 소수는 소수의 곱으로만 인수분해 되는 게 소인수분해예요. 자, 소수는 약수가 두 개뿐인 게 소수예요. 두 개뿐인 거. 자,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이렇게 이거 뭔지 몰라 얘들아. 어, 여기서 누구누구누구의 곱으로 나타냈고 그거 소수로만 된 걸로 해서 소인수분해를 다 하고 지수의 일씩 더한 다음에 곱해서 약수의 개수를 찾아보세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